블루베리 그 씨앗발아 된 블루베리 나무가요. 지금 낙엽이 약간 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측백나무 3년생 잘 자라고 있죠. 얘는 이제 <laughs> 보리순을 제가 심어 놓은 거고요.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잣나무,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이거는 이제 신선초. 겨울에도 안에 놓으면 죽지 않더라고요, 신선초가. 근데 제 이파리를 많이 따먹어서 그 꽃은 피지 않았는데 내년에는 놔두고 아마 꽃을 좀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이파리를 따먹지 말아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블루베리 지금 이게 1년이 넘어가는 거예요. 얘는 씨에서 나와서 1년이 넘은 거고, 얘는 블루베리 <laughs> 꺾꽂이 한 거 지금 낙엽 져가고 있죠. 그리고 여기도 블루베리 제가 꺾꽂이 했던 거 좀 많이 자랐네요. 얘는 2년생이죠. 2년생. 차나무는 이렇게 이제 분재로 제가 만들었는데 요거는 이제 씨가 다 벌어져서 씨앗은 다시 전부 심어놨습니다. 그리고 삼채는 많이 <laughs> 따먹어서 이렇게 됐어요. 오가피도 이제 까맣게 완전히 다 익고 익어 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차나무 3년생들이죠. 3년생. 그리고 소나무죠. 예쁘죠. 씨에서 나와도 아주 예쁘게 잘 큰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계피나무가 새순이 1년에 2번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새순이 지금 다시 또 나오고 있죠. 이제 겨울에는 <laughs> 안에 넣어 놓으셔야 돼요. 안에 넣어 놓으시면 이 모습 이대로 가다가 이제 봄에 다시 내놔야죠. 새순이 지금 또 다시 두 번째, 올해 두 번째 다시 나오고 있답니다. 얘는 차나무인데 차나무는 안에서는 안 돼요. 그래갖고 이파리 정도 보는 정도인데 밖에 내놓으셔야 돼요. <laughs> 근데 안에 한 1년 뒀다가 그랬다 내놨더니 올해는 꽃이 한 송이 정도 피더라고요. 얘는 그러니까 안에서는 차나무는 안 된다. 얘도 씨앗에서 나오긴 했지만 3년 정도 되면 이렇게 모아서 제가 씨앗을 많이 뿌려놔서 많이 나왔죠. 근데 끝에 나는 이파리를 제가 따서 차로 먹기도 하고 해서 한 번에 많이 심었는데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분산을 시키겠지만 공간이 많진 않아서 아무튼 차나무는 겨울에는 안에 넣어 놓으셔야지 되는 거고요.
무화과도 <laughs> 열리긴 열렸죠. 열려서 올해 한 10개 정도 따먹었는데 무화과도 겨울에는 화분을 안에 넣어 놓으셔야지 되고요. 땅에 심으시면 <laughs> 깊이 심으시면 되는데 위에 이런 가지는 죽어요. 가지는 죽기 때문에 겨울에 안에 넣어 놓으셨다가 내놓으셔도 한 7, 8년 되면 열매를 잘 맺는 편입니다. 지금도 여기 열매들이 있어요. 열매들이 있는데 날이 좀 추워서 지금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죠. 그리고 블루베리도 이건 아직 노을이 안 졌고요. 쟤는 낙엽이 <laughs> 참 낙엽이 안 졌고요. 얘는 이제 낙엽이 지려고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노을빛처럼 낙엽이 졌죠. 노을빛처럼. 주목도 이제 <laughs> 새순이 또 나오고 있죠. 이렇게. 주목은 많이 크진 않지만 크실 때 요 정도씩 잘라서 모양을 만드셔서 키우시기에 상당히 예쁜 나무예요. 그러니까 화분에서도 잘 자라고요. 그리고 제가 블루베리 상토 피트모스가 가벼워서 일반 흙 무게의 한 7분의 1 될까요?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 피트모스에서도 아주 잘 자라요. 산성흙이죠. 근데도 아주 잘 자란답니다. 언젠가 <laughs> 빨간색 열매도 얘도 볼 수 있겠죠. 아마. 씨앗이죠. 씨앗. 그 씨앗의 그 붉은 부분이 상당히 맛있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배추를 잘라서 다 먹고 이렇게 화분 위에 얹어놨더니 이렇게 또 새순이 또 돋고 있네요. 양배추나 배추는 잘라서 드시고 이제 꼬다리 부분을 놔두셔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이파리를 다시 먹을 수 있는 듯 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